안녕하세요. 호랭몬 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도로공사 면접 유형 및 준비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면접은 일 차랑 이 차 면접으로 구분이 되고요. 일 차 면접 때는 이제 인성 면접은 없고 피티랑 토론 면접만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필기시험이 사십 퍼센트 반영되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되게 배수를 조금 뽑아요. 그쵸? 배수를 굉장히 일 점 이 배수, 일 점 오 배수, 이 배수 이렇게 굉장히 적게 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차 면접을 통과하면은 상대적으로 이 차 면접 합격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차 면접이 심지어 이제 역량 면접이 반영 비율이 상대적으로 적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면접인 피티와 토론을 잘 보시는 게 실제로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피티랑 토론을 보게 되는데, 피티 같은 경우는 준비 자료가 비교적 많이 좀 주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피티 면접 예시 자료 있잖아요. 총 이렇게 네 장의 예시 자료가 들어가 있는데, 저거 이제 도로공사 채용 설명에 가면은 훨씬 더 그 고해상도를 보실 수 있거든요. 저런 식으로 자료들이 많이 주어지고 준비 시간은 삼십 분이면 사실 꽤 넉넉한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뭐라고 말할지 준비한 데는 제가 봤을 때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피티라는 건 항상 질의응답이랑 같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발표만큼이나 중요한 게 질의응답이고요. 질의응답이라는 게 면접관이 여러분들의 논리적 빈틈 같은 걸 어떻게 파고드는 거잖아요. 그 파고드는 걸 여러분들이 막 어- 모든 걸 정답을 맞출 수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최대한 좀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말을 그냥 전달해 주겠다라는 형태로 답- 접근하시는 게 보통 가장 좋은 결과를 좀 불러일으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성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인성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아, 토론 면접 얘기를 하는데요. 토론 면접도 마찬가지로 피티도 토론도 이제 직무 관련 주제예요. 여러분들 직무라던가 혹은 도로교통 그 도로 공사 관련 주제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좀 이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좀 이렇게 토론 같은 경우는 그냥 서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겠다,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겠다. 예를 들면 피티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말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생각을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보고자 한다면은요. 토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일을 할 때 주변 사람들과 함께 상호작용하고 대화하고 다른 부서랑도 같이 일할 때 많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로 일하는지를 좀 보고자 하는 거니까 되게 약간 그 리스펙, 상대방 리스펙 많이 해가면서 공감도 해가고 존중도 해가면서 잘 대화할 수 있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인성면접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인성면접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실제로는 상황면접이 같이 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면접과 인성면접을 같이 보게 될 건데요. 이제 인성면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래 기출문제 잠깐 보면서 이야기할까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도로교통상 문제 아니면 일반적인 경험 질문 혹은 공기업에서 자주 보이는 구조화된 그런 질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보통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상황면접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분들이 실제 일하다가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주고 이제 읽을 시간 삼십 초 주거든요. 삼십 초 동안 여러분들이 읽고 잠깐 생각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될 거고, 상황 면접도 이제 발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질의응답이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인성 플러스 상황 같은 면접관들이랑 보시게 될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경영직 면접에서는 이런 거 물어봤고 상황 면접은 이런 형태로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이 좀 상황을 딱 봤을 때 아무래도 준비할 피티처럼 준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당황하실 수 있거든요. 어차피 그 짧은 시간 동안 엄청 대단한 무언가를 말하진 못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딱 그걸 보고 떠오른 생각을 솔직하게 말해주시기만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요건 이제 피티에서 나왔던 기출문제 이렇게 쭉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이제 기출문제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는 화면 멈추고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도로공사 필기 합격하신 분들 무료 면접 특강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다음에 가이드북도 풀 버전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거든요. 필기 합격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고요. 이제 그 오카방, 제가 운영한 오카방이 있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필기 합격하고 제가 여러분들 무료 면접 특강 들어오세요라고 해놓을 거니까 미리 들어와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다, 난 오카방 안 들어갈 거다 하시면은 필기 합격한 다음에 카카오톡 호랭몬으로 합격장 이름만 보이게 보내주시면 무료 면접 특강 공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요. 멘토 호랭몬이었습니다.